<laughs> 오토바이가 낫잖아. <laughs> <laughs> 오, 토바이 타고 올 걸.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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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y nó không giờ quá thiệt đơn đây em chạy cho Oh, my <bag episodes> Bây giờ em em hỏi là nhà hàng đỉnh đồi chăn đúng rồi đó. Bây <tì tôi> giờ em, em em đứng ở đây nè, giờ bây giờ nó kêu em là vào 500m là 50m là trên đỉnh đồi chăn á, nhà hàng đỉnh đồi chăn á, giờ đi đâu? Đi thẳng luôn không? Ok đi thẳng luôn đúng không? Ok ok. Tu thịt thẳng. Thẳng đi thẳng. Đi <tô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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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ôi>

아, 결국, 버스에서 내렸어요. 자, 아이폰, 핸드폰이랑, 신, 신발을 안 갖고 왔는데, 신발을 하나, 한 짝만 안 갖고 왔어. 와, 대단하다, 진짜. 자, 오늘 호치민에 못 돌아갑니다, 예. <laughs> 저 내일 가려고요. 시동 안 걸려?

어, 식어 원대. 천둥 치고 난리났어. 어마 식었어요. 어마 장난장도 응. 있어요. 식었어요. 뭐? <laughs> 미쳤냐, 내가? <laughs> 아무리 장난을 해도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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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을 하겠어? 내가 봐고아해 얘랑 안잖아요 아무리 장난해도 내가 이런 장난 을 하겠어? 아니 아까 얘가 핸드폰 없다고 가방 열었잖아. 그 가방 열었을 때 신발이 하나밖에 없었어. 그래갖고 어왜 신발이 하나밖에 없지? 나그게 그래 생각했거든. <laughs> 너가 세고 아니야 이렇게 된 이유는 우리가 5시 버스를 타라고 이렇게 된거니까 그러니까 5시 버스 타면 돼 그냥. 아니면 하루 더 있으라고 하는 거일 수도 있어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괜찮아요 에피소드를 팍팍 만들어주네 그렇게 하지 말고 마야 그렇게 하지 말고 한 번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둘, 셋 오빠야, 해줘, 오빠. 둘, 셋. 그오지 오빠, 잘했어. 그렇지? <laughs> 오, 너기비 <laughs> <오> <laughs> <오> <laughs> <laughs> 맞고 갔다 오게? <laughs> 같이 비 맞아, 둘이. <웃음> <웃음> 갔다 와. 아이아니 찾아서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야 처음에 뭐야 처음에 뭐 먹었지오찾은게 응. 다행이다 아니 처음에 버스에다가 캐리어 내리고 그 다음 그 다음 뭐지? 또또 있었잖아 뭐 두고 온거 있었잖아 같이 불러 이제 빨리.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해요 오빠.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치마. 감사합니다. 치마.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 감사합니다 언니. 감사합니다 오빠. <laughs> 이번에 진짜 재미있게 놀았어요. 기억한 여행이에요. <웃음> <웃음> 왔어? 야, <왔어요. 웃음> 몸무이사옹 보리 보리 <laughs> 죽기 싫어? 안전벨트 천천히 당겨야돼 천천히 다시 천천히 출고 코치민으로 출발합니다. 얘뭐 하고 있어? 이, 이거 이거 커튼 쳤어?